우선 대답하기 쉬운 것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가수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죄송합니다. 가수가 아니라서 노래 부르라면 막 불러요. 잘 틀려도 부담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비와 당신은 제가 불렀던 노래고 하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로고송이 필요하다 또 불러다오 하면 언제든지 부를 생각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영화 라디오스타는 제가 영화를 40편 조금 넘게 찍은 것 같은데 굉장히 특별한 영화예요. 뭐냐면 그 영화는 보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무장해제를 하고 봐요. 그러니까 참 보고 나서 이렇게 어떤 영화는 제 연기에 대한 평가나 또 영화에 대한 평가가 엇갈릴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호평도 받을 때도 있고 혹평도 받을 때가 있는데 영화 라디오스타는 이구동성으로 마음을 열어주고 지금까지 11년이 지났는데도 노래면 노래 또 영화면 영화에 대한 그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. 그런 것 때문에 라디오스타, 박중훈의 라디오스타도 같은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제가 무슨 DJ로서 엄청난 이 기술이라고 할까 아니면 또 엄청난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가슴을 좀 열고 마음을 여는 방송, 라디오. 더군다나 퇴근 시간 6시부터 8시면 많이 지쳐 있을 텐데 뭐 이렇게 가르치거나 뭐 메시지를 주는 그런 방송이 아니라 그냥 편안하고 그냥 이렇게 문 열어놓고 들어오십시오 하는 그런 느낌으로 진행하고 싶습니다. 마지막 질문은 제가 이제 아시다시피 영화 감독한다고 4년 전에 영화를 개봉했고 지금 4년 정도 지났고 영화를 감독을 한 지 6년, 7년 됐습니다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배우로서는 한 6년 정도를 모습을 안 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작업은 감독으로서 이 시나리오 작업을 하되 또 이 라디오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람들하고 좀 얘기하고 싶고 그런 생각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답변이 되셨을까요? 네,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? 두 번째 줄.